안녕하세요. 올해로 8기 평화나비 네트워크 전국 대표로 당선된 김민주라고 합니다. 벌써 2020년이 지나고 한 해가 다가왔습니다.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도 어느덧 30년에 다가서고 있는 시점입니다. 작년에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에 있어 많은 새로운 변곡점들이 있었습니다. 작년이란 시간 동안 힘든 일도 많았지만 무엇보다 제게 남은 중요한 사실은 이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 운동은 혼자서 절대 해결할 수가 없으며 모두의 연대로 함께 주체가 되어 운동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동안 저는 문제 해결에 있어 관성적으로 언젠가 해결되겠지 하고 조금은 안일하게 생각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새해가 밝은 2021년이 된 지금도 여전히 문제가 제대로 해결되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 더 열심히 목소리를 내고 행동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한 대학생 연합동아리 평화나비의 전국대표도 결심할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 작년 한 해는 저에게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이 비단 역사적 문제에만 그치지 않고 여성 전시성 폭력, 더 나아가 궁극적으로 현재까지도 전쟁을 만들어내는 구조와 폭력에 대해 저항할 수 있는 움직임을 만들어내야 한다는 것을 절실히 느끼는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다가오는 1500차 수요시위 주간 전까지 열심히 일본군 성노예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목소리 내고 행동하는 그런 나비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분들도 그런 나비의 행보를 끝까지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